골프 전문가들은 헤드 스피드 극대화의 원리로 채찍 효과, 이중진자 운동을 얘기합니다. 공학기술자가 분석해봤습니다. 이중진자 운동은 중력과 관성에 따른 단순 힌지 운동으로 회전 반경이 작아지면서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 각속도, 즉 알피엠만 증가할 뿐 진자 자체의 속도는 증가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헤드의 운동 방향과 수직하지 않은 억제력은 관성력과 충돌하면서 헤드 스피드를 감속하는 원인이 됩니다. 스윙의 중요 요소인 가속력과 운동에너지 전달이 반영되지 않았습니다. 여기서 중력 가속도 구 점 팔 미터 퍼 세크 제곱은 다운스윙 가속도 약 이백 미터 퍼 세크 제곱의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스윙에 대한 영향이 극히 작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중진자 운동은 헤드 스피드 증가의 원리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. 채찍 효과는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 채찍줄을 통해 같은 에너지가 채찍 끝으로 전달될 때 채찍 굵기가 얇아지면서 비교적 질량이 작은 채찍 끝의 속도가 올라가는 현상으로 스윙 시 몸통 팔 클럽으로의 운동에너지 전달 개념이 일맥상통합니다.